어때요? 어, 상징적인 숫자지? 그치? 십구 번, 이십일 번, 이십팔 번, 이십구 번, 삼십 번. 그 중에서 이십팔 번이 이제 등장을 했네요. 자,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이렇게 뒀습니다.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두세요. 그리고 A랑 B가 이런 거 놓치면 안 돼요. 자연수야, 자연수. A, B가 자연수랍니다. 알파 플러스 베타가 뭐가 나옵니까? 마이너스 이 에이. 알파 베타가 뭐가 나와요? 마이너스 B요. 이거 어때요? 두 근의 합이요? 음수고 두 근의 곱이 어떻게 나와요? 음수가 나오지. 그쵸? 그 얘는 뭐야 그냥? 그냥 부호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이에요. 그치? 그리고 어때요? 지금 보니까 합이 음수지. 양근이 음근보다 절대값이 더 작다라는 거죠. 그리고 요게 나와 있네요. 여기요. 일단 요거 풀기 전에요. 혹시 판별식부터 한번 좀 써볼게요. 관계식이 어떻게 나오나. 일단 그럼 봐봐. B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요. 어떻게 됩니까? 판별식은 솔직히 의미가 없네요. 지금 쓰니까. 왜요? 자연수 조건이 있다면은 얘는 무조건 영보다 클 테니까 두 음근을 가질 거야. 그리고 이미 여기 두 개에 나와 있지. 왜요? 부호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이란 말이 이미 나와 있으니까. 그래서 일단 써놓고 봤더니 그닥 그렇게 의미가 있어 보이는 식들은 아니야. 만들어야 되겠죠. 이게 뭡니까? 두 근의 차지. 외우라 그랬을 텐데. 절대값 a분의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외우라고 했죠 이거? 표정들 봐. 두 근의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두 근의 차는요? 최고차항의 계수의 절대값에 루트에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라고 쓴다고 했던 거 기억나세요? 제발 갖다가 쓰세요 한 번에. 아, 이럴 때 빛을 발하는 거야 이게. 이거 만약에 안 쓰고 있으면 뭐 해야 돼? 할 줄 모르니까 이거 제곱으로 때려갖고 또 이거 하고 있어야 돼 이거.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 이걸 탁 써놓고 알파 더하기 베타가 얼마야? 오케이 사 에이 제곱 이렇게 딱 해놓고 그 다음에 사 알파 베타가 저기 나왔으니까 사 비 이렇게 딱 써놓고요. 그래서 요 녀석의 제곱근을 싹싹싹싹싹 취하면은 봐봐 똑같이 나오잖아. 한 번에 쓸 수 있는 거를 자꾸 왜 안 외우시냐고요. 자꾸 외워 좀 제발. 그럼 봐봐 관계식이 이렇게 나오고요. 여기 사를 요렇게 딱 끄집어내면은 이렇게 이가 됩니까? 이렇게요? 그렇죠? 그럼 여기서 관계식이 이렇게 나오네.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근이요. 양분의 이로 나눴으니까 육보다 작습니다.
그 양변 뭐 할 수 있어요? 어차피 양수고 어차피 양수니까 양수인 아이들의 대소관계가 이렇게 나와 있는 상태에서 양변을 제곱을 한다고 한들 대소관계가 바뀌겠습니까?
아니요.
아, 안 바뀌죠. 삼십육. A랑 B가 뭐래요?
칠,
자연수래요. 그럼 뭐 해야 돼? 일부터 어디까지 대입해야 되겠어요? 어차피 얘가 지금 얘가 대입을 할 때 뭐부터 대입할 거야? 당연히 빨리빨리 커진 애들부터 대입을 해야 되겠지.
네,
일 대입하고요. 이 대입하고요. 삼 대입하고 기껏 해봐야 이런 건 다 쓰세요. 오까지밖에 대입 못해. 왜? 육 대입하는 순간 삼십육이 돼버리잖아. 안 돼요. 일 대입하는 순간 끝났어. 그럼 B가 어떻게 되면 돼요? 삼십오보다 작습니다. 이때 몇 개 나와요? 서른네 개가 나오겠네요. 이러면요. 왜냐면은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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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 삼, 일, 사, 일, 삼십사까지. 그 다음에 얘가 이가 되면 여기다 딱 대입했을 때 B가 어떻게 됩니까? 삼십이가 됩니까? 이렇게요? 아, 그럼 이거 몇 개 나오겠어요? 삼십일 개 나오겠네요. 여기서요. 삼 대입하면 어떻게 나와요? B가 이십칠보다 작다라는 거 나옵니까? 이십육 쌍이 나오겠네요. 수상이요. 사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B가 이십보다 작다라는 거 나옵니까? 아, 그럼 몇 개 나와요? 열아홉 개 나오겠네요. 이십오 대입하면 B가 어떻게 나와요? 십일보다 작습니다 라고 나옵니까? 열 개 나오겠네요. 이거 싸그리 다 더하면 순서쌍의 개수 나오겠네. 됐습니까? 어, 이거는 고려할 필요가 없어요. 얘들아, 판별식은요. 왜냐면 무조건 영보다 클 거 아니야. 그래서 이거 제대로 나온 거 맞죠? 삼십사, 삼십일, 이십육, 열아홉 개, 열 개. 이거 다 더하면 몇 개 나옵니까? 백이십 개 나오죠. 이렇게. 다 구해놓고 마지막에 산수 잘못해갖고 틀리면 안 돼요. 어? 나 이거 구해놓고 몇 개라고 썼냐면은 백십 개라고 써놓고 계속 고민하고 있었어. 어, 씨발 뭐가 틀렸지? 그러면서 저한테 백십 개야? 계속 백십 개래. 어? 틀린 게 없는데 뭐 잘못됐나? 다시 가는 거지. 제대로 구해놨어. 계산을 위해서 십의 자리를 안 올렸더라고 계산하면서. 하, 저런 실수 되게 많이 해요, 얘들아. 왜냐면 이게 주관식이라서 그래. 이십팔 번이 단답형이에요. 그 저기 모의고사 문제는 단답형 주관식 문제가 다 답이 뭘로만 나와야 돼?
이십,
다 자연수로만 나와야 돼요, 답이요. 만약에 풀었는데 음수가 나왔어. 좆된 거예요. 만약에 풀었는데 분수가 나와. 큰일 난 거야. 그래서 만약에 출제자들이 분수가 답이 나오면 있잖아. 보통 수능이랑 모의고사 문제는요. 뭐 P분의 Q가 된다. P 플러스 Q를 구하시오. 분모와 분자의 합을 구하라고 합니다. 그러면요. 그래서 분수가 나와 라는 거 아니면은 이게 풀었는데 막 답이 막, 막 이렇게 나온 거야. 이 루트 삼 더하기 막 천, 막 백육 루트 이 이렇게 나와. 망했다고 생각하지 마요. 이거를 계산하면은 P 루트 삼 플러스 Q 루트 이가 됩니다. 이걸 만족하는 P랑 Q의 곱을 구하시오. 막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만약에 보기가 이렇게 돼 있잖아. 맨, 그러니까 문제를 읽어야 돼 일단. 왜냐면은 대충 어떤 상황인지는 파악을 하고 들어가야 돼. 풀었더니 이 계산이 쉣이겠구나라는 생각은 하고 들어가야 돼요 일단. 그러니까 니네가 푸는 계산들을 의심을 하지 말고 일단 계산을 고하는 거야. 아, 계산이 어차피 쉣이니까 뭘 해도 일단 쉣이겠구나 계속 하면서 가는 거야 계속. 그 답이 뭔가 이렇게 나와. 그럼 검토 안 해도 돼요. 솔직히 이게 답이야 그러면은. 거의 답이 나올 거야. 근데 풀었는데도 막, 막 Q가 막 뭐 갑자기 Q 앞에 마이너스가 붙잖아. 그럼 이제 큰일 난 거지. 와, 씨, 좆됐다. 그러면서 계속 그러고 있는 거야. 와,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떡하지?
플러스로 보자.
어. 그 가끔가다 플러스로 고치면 맞을 때도 있어요. 그래서 계산했는데 마이너스가 나오는데 선생님 이 플러스로 제가 그냥 이 맘대로 바꿨더니요 답이 나왔어요. <laughs> 아 근데 그런 경우도 생각보다 은근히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런 거 나왔을 때 주관식이라고 하더라도요. 이게 순서성 계수 구하라면 좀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 왜냐면 이게 하나라도 누락되면 큰일 나거든요. 문제 풀다가. 하, 그리고 좀 대입할 때 순서도 좀 잘 지키고요. 보통 이렇게 제곱에다가 대입하는 게 더 빠르겠지. 자연수라고 나왔으니까. 그죠? 음, 이렇게 문제를 푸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쓱쓱쓱쓱쓱쓱 가셔요. 어디 보자. 뭐 나머지 문제는 내가 보기에는 크게 어려워 보이지 않고. 어, 그래요. 육백육십오 번을 보고 요거 하나만 풀고요. 오늘 진도 어, 육백육십오 번이 뭐죠? 육십오 번까지가 육십오 번.
육백육십오 번이요?
아, 그래요. 육백육십오 번까지 하면은 딱 맞겠네요.
숙제가.
그냥 뭐 육십삼 문제 뭐 너무 많아요? 아, 어제 적었잖아 문제.
예?
어? 어제 삼십 문제밖에 안 됐잖아요. 그 오늘 금요일이잖아. 금요일 오늘 일정 보니까 저기 연우씨 말고는 대부분 학원 일정들이 거의 없으시던데요?
저
있어요? 아, 뭐 영어학원이 있었죠. 그러니까 두 분 말고는 뭐 딱히 일정이 뭐 없어 보이시던데요?
저도 다섯 시.
아, 그래? 아, 다섯 시 전엔 끝날 거야.
예? 네?
뭐 딱 뭐 네 시 반에 끝나서 갈 생각하고 있으세요?
저희 수요일 날 일곱 시 넘어서 끝났던 것 같은데요?
아, 그거 첫날이잖아요. 첫날이잖아요. 그러면 저기 뭐 점심 먹지 말고 점심시간에 빨리 와갖고 그 뭐 보니까 내 이 년 전에 보니까 집에 빨리 가려고 점심 때 아예 도시락을 싸갖고 와서 도시락을 먹으면서 풀더라고요. 도시락을 먹으면서요. 점심시간 때. 걔는 심지어 점심시간도 삼십 분밖에 없었어요. 그것도 기가 막히게 삼십 분 동안 졸라 초인처럼 풀더라고요. 막 하면서. 아니면 저기 뭐냐, 그러니까 어머님들이 막 그, 그러니까 어머님한테 쫄랐나 봐. 도시락 싸달라고. 왜냐면 시간이 없으니까 먹으러 나가려면 여기 마땅히 먹을 데도 없잖아. 그러고 기껏 해봐 여기 건너편 이런 데밖에 없는데. 그러니까 그건 본인들이 알아서 하세요. 내가 알 바 아니야. 난 진도를 빨리 빼야 되는 사람이에요. 어머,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어요?
넘어가요.
한 번 더, 한 더 할게요. 육백육십오 번까지 해야 돼요.